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청약으로 강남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잘 찾아오지 않죠. 그만큼 강남에선 신축 아파트 물량이 그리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근데 기존 서울의 상급지에서도 의외로 낙후된 구역들이 폐광처럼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데서 에메랄드가 나오기 마련. 어찌 보면 하반기 강남권의 깜짝 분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강남권은 주로 방배동 재건축 단지에서 대규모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예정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이런 강남의 대규모 분양과는 확실히 결이 다른 의외의 한방을 가지고 있는 아주 알토란 같은 분양단지라 할 수 있죠. 이런 곳일수록 청약 경쟁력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분들이라면 확실하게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대치동 구마을입니다. 이곳은 서울의 가장 핵심 입지에서 진행되고 있는 정비사업지. 청약자들에게는 약간 생소할 수 있어요. 이런 구마을 정비사업단지가 무려 두 개나 더 있다는 사실. 바로 구마을 일 지구, 이 지구가 있죠. 그래서 대치 구마을은 총 세 개 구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트리플 정비사업구역이라 할 수 있는데요. 대치 구마을 일 지구는 이미 정비사업을 완료, 가장 존재감 있는 대치 푸르지오 서밋으로 탄생을 했고요. 내년 이천이십삼 년 입주 예정입니다. 그리고 대치 구마을 이 지구는 대치동 르엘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이미 입주를 완료한 상태. 현재 들어서 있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럭셔리한 분위기를 폴폴 풍기고 있습니다. 워낙에 세 개 지역의 범위가 대치동에서 상당히 수려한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설사마다 가장 정점에 있는 브랜드의 명패를 달아주었죠. 이번에는 구마을 삼 지구 차례입니다. 여긴 삼성역이 도보로 십 분이면 충분히 도착 가능한 요지에 자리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다른 역들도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호선 선릉역, 삼 호선 대치역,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버티고 있습니다. 빠른 도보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네 개나 자리 잡고 있는 확실한 쿼드러플 역세권. 강남에서 신축은 가장 반짝거리는 가치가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 기존 교통환경이 완전히 새로운 지형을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환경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이건 그냥 독보적인 로또 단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백그라운드를 가진 곳, 바로 대치동 디에이치 에델루입니다. 디에이치라는 브랜드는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죠. 가장 고급스러운 명패. 이렇게 아파트 네이밍이 중요한 것은 이게 바로 신축 아파트의 프리미엄으로 곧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국 그 아파트의 경쟁력을 새롭게 드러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디에이치 에델루이 단지 규모 어떻게 될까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육 층 여덟 개 동 이백팔십이 가구 규모입니다.
규모는 그리 큰 편은 아니죠. 그러나 정말 하나하나가 세공이 잘 된 다이아 같은 곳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에 주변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정비구역 자체도 규모를 넓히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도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이 칠십구 세대나 됩니다. 전체 규모가 적은 대신 일반 분양 물량이 많다는 건 상당한 매력 포인트. 거의 팔십 세대 정도 되는 물량이 빠져나오게 되죠. 강남에서 이 정도 물량이 돼도 희소적인 가치가 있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단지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대치동 같은 경우는 정비사업을 통해서 나오는 물량이 제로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방배동이 강남의 공급 나이아가라 폭포라서 대부분의 물량이 여기서 나오는 걸로 아는데 대치동에서 하반기 일반 물량이 나온다는 건 정말 깜짝 분양이라 말할 수 있겠고요. 평형 스타일을 보면 육십 제곱에서 백십오 제곱까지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평형별 세대수는 육십 제곱 이하 구십칠 세대, 팔십오 제곱 이하 백삼십육 세대, 팔십오 제곱 이상 사십구 세대로 나올 것 같고요. 상당히 아담한 구성을 가진 아파트 치고는 평형 타입이 광범위하다는 걸 볼 수 있죠. 만약 이대로 평형이 확정이 된다면 육십 제곱 이하 오십구 제곱 평형도 빠져나오죠. 자금 동원력이 되시는 일 인 가구라면 충분히 이런 상급지는 고려해 볼 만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제곱 이상에선 오십 퍼센트 추첨제 물량이 나올 수 있어서 일 주택자에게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 새 집으로 환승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노려봐야 할 만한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디에이치 에델루이 교통환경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교통환경의 정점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가장 가까운 역이 삼성역, 도보로 십 분이면 충분하겠습니다. 삼성역은 대한민국 가장 중심에 있는 역으로 탈바꿈될 가능성 높죠. 광역교통망 라인만 두 개가 걸쳐 있습니다. 지티엑스 에이, C가 들어오죠. 그리고 삼성역 주변으로 얼마나 많은 호재들이 불꽃놀이처럼 터지고 있습니까? 삼성 코엑스와 현대 지비씨를 연결하는 복합 환승센터로 탈바꿈이 시작이 됩니다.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지비씨가 들어서게 되면 주변 입지는 이쪽으로 다 빨아들일 정도로 블랙홀 입지를 가지게 될 겁니다. 이런 대규모 개발 호재가 꿈틀거리고 있는 곳이 바로 디에이치 에델루이 아파트 주변이죠. 가뜩이나 모든 인프라가 집중되고 있는 초고도화된 강남이라는 입지에서 다시 한번 상전벽해 뽕나무 텃밭이 바다가 되는 차원이 다른 또 다른 업그레이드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지하철역은 삼성역뿐만 아니라 선릉역도 가까운 편이고요. 빠른 도보로 접근하면 대략 십오 분 정도 걸리겠네요. 그리고 주변에 한티역, 대치역도 접근 가능할 정도로 주변 역들이 단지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주변 학군을 들여다보면 대연초, 휘문중, 휘문고가 자리 잡고 있고요. 바로 단지 앞으로 휘문고가 위치해 있어서 명문학군을 애써 찾아다닐 이유가 없죠. 초품아 단지에 가까울 정도로 학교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네는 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대치동 학원가가 선점하고 있어서 교육 환경도 거의 정점을 찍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주변 상권은 인근의 코엑스를 비롯해서 짱짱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직주 근접이야 강남이 우리나라 업무지구의 중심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최상급지에서 나오는 아파트치고 분양가는 상대적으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할 가능성 높습니다. 분양가를 예상해보자면 오구제곱 십일억 선, 팔사제곱 십오억 선에 나올 것으로 추측해볼 수 있고요. 주변 시세를 보시면 구마을 이지구를 정비사업한 대치 르엘이 오구제곱 이십삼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죠. 오구제곱 분양가가 아무리 십일억, 십이억 한다 하더라도 시세 차익만 십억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당첨되면 바로 로또라 볼 수 있겠네요. 그냥 쓰나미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초기 진입 비용이 만만치 않은 대신에 당첨만 되면 그냥 시세 차익이 극강이 될 수 있는 곳이라 말할 수 있겠죠. 특히 일 주택자들도 추첨제를 통해서 한 번쯤 환승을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 자격은 서울시 당해 우선 공급, 청약통장 이 년 이상, 과거 오 년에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늦어도 하반기 십이월에는 분양시장에 나올 예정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디에이치엘엘브이 하반기에 강남에서 나오는 깜짝 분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강남권 진입에 있어서 가성비로는 시세차익 십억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좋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추첨제까지 있습니다. 일단 가점과 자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면 절대로 놓치지 말고 도전하셔야 할 단지가 되겠네요. 항상 여러분의 도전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